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어쩌면 요즘 마음이 좀 복잡하셨을 것 같아요. 이 나이쯤 되면 다 해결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여전히 고민거리는 생기고 선택의 순간은 찾아오고. 그렇죠? 1959년 기해년에 태어나신 분들, 67세를 맞이하시는 분들입니다. 환갑을 넘기고 이제 인생의 또 다른 장을 펼치고 계실 거예요. 직장에서 은퇴하신 분도 계실 테고 아직 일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손주를 보신 분도 있으실 거고요. 돼지띠 분들은 원래 마음이 넓고 인정이 많으신 편이에요. 남 챙기느라 정작 본인은 뒷전이었던 적이 많으셨을 겁니다. 그래서인지 가끔은 외롭기도 하고 나는 뭐하고 있나 싶을 때도 있으셨을 거예요. 2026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돼지와 말, 사실 크게 충돌하는 관계는 아니에요. 하지만 올해는 여러분에게 조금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멈춰있던 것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새로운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들이 찾아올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을 불안하게 만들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어떻게 준비하면 더 편안하게 한 해를 보낼 수 있을지, 어떤 선택을 하면 후회가 적을지 그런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편하게 들어주세요. 차 한 잔 옆에 두시고요. 기해생, 평지목의 기운. 1959년 기해년생이신 분들은 평지목명을 가지고 계세요. 평평한 땅 위의 나무라는 뜻인데요. 이게 참 의미심장한 기운입니다. 높은 산의 나무처럼 웅장하지는 않지만 평지에서 단단하게 뿌리내리고 있는 나무예요. 주변 사람들에게 그늘을 만들어주고 쉼터가 되어주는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이 살아오신 모습과 닮아있죠. 2026년 병오년은 천하수, 하늘의 강물해예요. 나무에게 물은 축복이죠. 자라나게 해주는 힘이니까요. 하지만 물이 너무 많으면 뿌리가 썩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균형을 잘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2026년에는 좋은 기회들이 많이 찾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모든 기회를 다 잡으려고 하면 오히려 지칠 수 있습니다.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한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마의 관계, 서로를 존중하는 해. 돼지와 말의 관계는 충도 아니고 합도 아닌 그냥 조금 다른 성격의 두 존재가 만나는 거예요. 돼지는 느긋하고 여유로운데 말은 빠르고 활동적이죠. 2026년에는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세상이 너무 빨리 돌아가는 것 같은데 나는 좀 천천히 가고 싶은데 하는 마음이요. 주변에서는 빨리빨리 하라고 재촉하는데 본인은 자기 속도대로 가고 싶은 거죠. 이럴 때 무리해서 남들 속도에 맞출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의 속도가 있는 거니까요. 다만 너무 고집만 부리는 것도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조금 발걸음을 빠르게 해야 할 때도 있을 거예요. 유연함.
2026년의 키워드는 이게 될 것 같습니다. 건강 소화기와 관절을 챙기는 해. 기해생분들은 원래 수의 기운이 있으시지만 목의 기운이 강하세요. 2026년 병오년은 화와 수가 함께 있는 해인데 이게 여러분 몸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일단 소화기 쪽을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돼지띠 분들이 원래 소화기가 약한 편인데 2026년에는 특히 더 신경 쓰셔야 해요. 급하게 먹거나 과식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서 식사하면 탈이 날 가능성이 큽니다. 천천히 드세요. 맛있게 드시고요. 식사 시간을 즐기는 것, 그게 건강의 시작이에요. 또 하나 관절 쪽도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특히 무릎과 허리요. 오래 서 있거나 무거운 걸 들거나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하시면 다칠 수 있어요. 나 아직 괜찮은데 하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몸은 정직합니다. 무리하면 신호를 보내거든요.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아, 좀 쉬어야겠다 싶으면 바로 쉬세요. 수면도 중요한 해예요. 잠을 잘 못 주무시면 모든 게 다 틀어져요. 혈압도 오르고 소화도 안 되고 기분도 안 좋아지죠. 잠자리 환경을 편안하게 만드시고 저녁에는 카페인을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오랫동안 미뤄왔던 건강검진이 있다면 2026년 상반기에 꼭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조기 발견이 중요한 나이거든요. 가족 역할의 변화를 받아들이는 해. 가족관계에서 2026년은 조금 특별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역할이 바뀌는 시기가 될 수 있거든요. 예전에는 여러분이 가족을 이끌고 챙기고 책임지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자녀들도 다 컸고 어떤 면에서는 여러분을 챙기려고 하기도 해요. 이게 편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조금 서운할 수도 있어요. 나 아직 이렇게 늙지 않았는데 왜 나를 노인 취급하지? 하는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이해돼요. 하지만 자녀들 입장에서는 사랑하는 부모님을 챙기고 싶은 마음인 거예요. 이럴 때 너무 완강하게 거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도움받는 것도 사랑을 받는 방법 중 하나니까요. 고맙다 하고 받으시면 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는 좀 더 깊어질 수 있는 해예요. 이제 둘만의 시간이 많아지잖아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어요. 오랜 세월 함께 살았지만 막상 둘이서만 시간을 보내려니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천천히 새로운 리듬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함께 산책을 하거나 취미 활동을 같이 하거나 그냥 나란히 앉아서 차를 마시는 것도 좋아요. 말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함께 있다는 것 자체가 위안이 될 수 있으니까요. 손주가 있으신 분들은 육아 지원 문제로 고민이 있으실 수 있어요. 도와주고 싶긴 한데 체력적으로 부담스럽고 안 도와주자니 미안하고 이럴 땐 솔직하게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이건 힘들 것 같다라고요. 가족은 솔직해야 오래갑니다. 재물 지출을 정리하고 여유를 확보하는 해. 재물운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2026년은 큰 재물이 들어오는 해는 아닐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지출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자녀들 결혼 자금을 도와준다거나 집 수리를 한다거나 병원비가 나간다거나 예상했던 것도 있고 예상 못했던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상반기에 재정 점검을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은 없는지, 정리할 수 있는 건 없는지, 앞으로 얼마가 필요할지 이런 걸 차근차근 따져보는 거죠. 투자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릴게요. 2026년은 신중한 해입니다. 새로운 투자보다는 기존 투자를 정리하는 쪽이 나아 보여요. 이거 하면 돈 번다는 말에 혹하실 수 있는데 욕심내지 않으시는 게 좋겠어요. 특히 잘 모르는 분야, 복잡한 상품, 수익률이 지나치게 높다는 것들, 이런 건 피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이 나이에 원금 잃으면 회복하기 어려우니까요. 안전하게 가시는 거예요. 조금 덜 벌더라도 안전한 게 최선입니다. 사회생활 새로운 관계의 시작. 은퇴하신 분들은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처음에는 자주 만나다가 점점 연락이 뜸해지고 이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섭섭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신 2026년에는 새로운 관계들이 생길 가능성이 커요. 동호회에서 만난 사람들, 봉사활동에서 알게 된 사람들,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이웃들, 이런 분들과 새로운 인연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새 친구 사귀기가 어렵다고들 하지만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진심으로 대하면 나이와 상관없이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많은 모임에 나가려고 하지는 마세요. 체력적으로도 부담스럽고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 정말 좋은 사람들, 편한 사람들과의 모임 위주로 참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봄 2월에서 4월 천천히 몸을 깨우는 시간. 2026년 초반 봄이 찾아오는 시기는 비교적 조용하게 시작될 거예요. 겨울 동안 움츠렸던 몸과 마음이 서서히 풀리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올해 계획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강을 위해 뭘 할지, 어떤 활동을 시작할지, 가족들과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 급하지 않게 천천히 생각해 보는 거죠. 다만 3월 중순경에 컨디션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환절기라 감기에 걸리기 쉽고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면역력 관리에 신경 쓰시고 충분히 주무시는 게 좋겠어요. 이 시기에 가족들과 작은 여행을 계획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 곳까지 갈 필요 없어요. 가까운 곳이라도 함께 봄꽃을 보러 가거나 맛있는 걸 먹으러 가거나 이런 작은 추억들이 쌓이면 관계가 더 돈독해집니다.
여름 5월에서 7월 활동적으로, 하지만 무리하지 않게 여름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활동적인 시기가 시작될 거예요. 날씨도 좋고 할 수 있는 것도 많아지죠. 5월에서 6월 사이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자녀 문제일 수도 있고 재산 관련 문제일 수도 있고 건강 관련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혼자 결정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하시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도 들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급하게 결정할 필요 없어요. 신중하게 충분히 고민한 후에 선택하세요. 건강면에서는 더위를 조심하셔야 해요. 특히 6월 말에서 7월 초 사이 무더위가 시작되는 시기에는 외출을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꼭 나가셔야 한다면 시원한 시간대에, 그리고 물을 충분히 드시면서요. 또 이 시기에 혈압이나 혈당 관리가 중요해 보입니다. 정기적으로 측정하시고 약을 드시는 분은 빠지지 않고 챙기시길 바랍니다. 가족 모임이나 친척 모임이 있을 수 있는 시기예요. 즐겁기도 하지만 동시에 피곤할 수도 있죠. 무리해서 다 참석하려고 하지 마시고 컨디션 봐가면서 조절하세요. 가을 8월에서 10월 수확의 시기, 마음의 여유. 여름의 더위가 지나가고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몸도 마음도 한결 편안해질 거예요. 2026년 중에서 가장 좋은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기에는 여러 가지 일들이 좋은 방향으로 정리될 가능성이 커요. 여름에 걱정했던 일들이 해결되거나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거나 건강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9월은 여행하기 좋은 달이에요. 날씨도 좋고 단풍도 예쁘고 배우자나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꼭 해외까지 갈 필요 없어요. 국내의 좋은 곳들을 천천히 둘러보는 것도 충분히 의미 있습니다. 다만 10월 중순 이후에는 다시 조심하셔야 할 시기가 와요. 환절기라 건강관리가 필요하고 작은 사고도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계단 오르내리거나 미끄러운 곳 다니실 때 조심하세요. 이 시기에 내년을 위한 준비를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7년은 정미년인데 기해생에게는 비교적 안정적인 해가 될 거예요. 그 시간을 위해 지금부터 체력도 키우고 마음도 정리하는 거죠. 겨울 11월에서 1월 따뜻하게 평온하게 2026년의 마지막 계절이 찾아오면 한 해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시게 될 거예요. 이 시기는 바깥 활동보다는 실내에서 따뜻하게 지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추위에 약해지는 나이니까요. 난방을 충분히 하시고 따뜻한 음식 드시고 목욕탕도 자주 다녀보세요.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많아질 거예요. 명절 준비하고 연말 모임 갖고 바쁘면서도 따뜻한 시간들이죠. 힘들더라도 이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시면 좋겠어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거니까요. 12월에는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일기를 쓰시는 분은 올해 일기를 다시 읽어보시고 안 쓰시는 분은 그냥 조용히 생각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좋아요. 올해는 이랬구나. 이런 일도 있었고 저런 일도 있었네. 힘들기도 했지만 그래도 잘 이겨냈네. 이렇게 스스로를 토닥여주세요. 월별 핵심 포인트. 좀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2월 계획 세우기. 급하지 않게 하나씩. 3월 환절기 건강관리. 감기 조심, 충분한 수면. 4월 가족과의 시간. 작은 여행이나 외출 좋음. 5월 중요한 결정의 시기. 신중하게 상의하면서. 6월 건강검진 권장. 무더위 대비 시작. 7월 더위 조심. 무리한 활동 자제. 실내에서 시원하게. 8월 휴식과 재충전. 여름 마무리 잘하기. 9월 가장 좋은 시기. 여행 모임 활발하게. 10월 환절기 주의. 사고 조심. 안전 최우선. 11월 따뜻하게 보내기. 실내 활동 위주. 12월 가족과 함께. 한 해 정리하기. 1월 새해 맞이. 여유롭게 부담 없이. 마지막 이야기. 2026년 병오년 기해생에게는 변화와 선택의 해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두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정말 많은 것들을 이겨내셨어요. 어려운 시절도 있었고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다 헤쳐나오셨잖아요. 그 경험과 지혜가 있으니까 2026년도 충분히 잘 보내실 수 있어요. 다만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무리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예전처럼 할 수 없다고 해서 부끄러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나이 드는 건 자연스러운 거고 속도가 느려지는 것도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의 속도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움을 청하는 것, 기대는 것, 쉬는 것. 이런 게 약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현명한 거예요. 자기 몸과 마음을 잘 챙기는 게 진짜 강한 거거든요. 2026년 여러분이 건강하고 평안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 많이 보내시고 하고 싶은 것 하시면서요. 운명은 정해진 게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선택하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말씀드린 이야기들은 참고만 하시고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대신 할 수 있는 준비는 하시고 조심할 건 조심하시면서 그래도 즐겁게 사시면 됩니다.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셨길 바라요. 궁금하신 점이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능한 한 댓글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다음에 더 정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